자, 맨 처음에 나와 있는 우리 챕터 처음에 나와 있는 우리 직류회로 편. 여러분들 1장에 보시면은요, 우리 직류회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회로를 보시면요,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원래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직류. 처음부터까지 일정한 어떤 전압이나 전류가 나오는 형태. 우리 건전지 보시면은 여러분들 뭐라고 했죠? 1.5V 하면은 그냥 1.5V 계속 나옵니다. 근데 교류는 시간에 따라서 높낮이가 있죠. 틀리다는 뜻이죠. 플러스 쪽에 나올 수도 있고 방향이 바뀌는 마이너스 쪽도 있는 이런 극성을 가진 것을 우리가 교류라고 합니다. 자, 그 중에서 직류 파트입니다. 상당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직류 파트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나와 이제 가장 여기는 총칙 부분이라서 정의하고 연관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셔서 정의하고 연관된 거니까 좀 공부를 정독을 좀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여기 주어져 있는 뭐가 있냐면 전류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것은요. 자, 전류 세 개입니다. 전압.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와 있는 것이 뭐냐면 저항이에요. 이게 3요소입니다. 전류, 전압, 저항이에요. 자, 그 중에서 전류를 뭐라고 정의를 하냐면요. 이렇게 놨어요. T초 동안에 Q 쿨롱의 전기량이 이동했을 때 그것을 우리 뭐라 한다? 전류라 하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I는 T분의 Q. 여러분들 요거 외워놓으셔야 됩니다. 중요한 식입니다. 요건 내버려 두고요. 여러분들 요거만 기억하십시오. I는 뭐다? T분의 Q다. I는 T분의 Q다. 요 Q는 전기량이다. 어떤 전류에 흐르는 원천이 될 수 있는 것을 뭐라 하자? 우리가 전기량이라 하자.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I는 T분의 Q 이렇게 해놓고요. 그러니까 반대로 이 식에서 Q를 구하라면 Q는 뭐가 되죠? I의 T가 됩니다. 그죠? 요거로 이렇게 넘어가서 곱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요 단위는 뭐냐면요. 전류는 암페어가 되고요. 암페어, 전류는 암페어입니다. 그 다음에 T, 시간은 우리가 세컨를 써서 암페어 세컨라고 씁니다. 이렇게. 그리고 Q의 단위는 정상적으로 우리가 뭐라고 또 얘기하냐면 쿨롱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같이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요거만 기억하시지 말고요. 우리 이렇게도 표시를 한다는 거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1초 동안에 1쿨롱의 전기량이 이동했을 때 우리 뭐라 한다? 1암페어. 당연한 거죠. 이 식에서 보시면은 자, 여기 1초잖아요. 1초 동안에 1쿨롱이 이동을 했다. 그러면 1분의 1이니까 당연히 1암페어가 되겠죠. 뭐 당연한 겁니다. 자, 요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건 요겁니다. T초 동안에 Q쿨롱의 전기량이 이동했을 때를 우리 뭐라 한다? 전류라 하자. 이렇게만 기억을 좀 해주세요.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자, 다음에 두 번째, 전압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내놨냐면요. 전압은 뭐라 하냐면 이렇게 정의를 내놨습니다. 전압이라는 것은 자, 전기량이 이동을 해서, 그죠? 우리 얼마만큼? W 줄만큼의 일을 했을 때 전위차 또는 전위차를 또 우리 뭐라 하자? 전압이라고. 여러분들은 요거를 똑같이 놓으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전위차 또는 전압. 원래는 다른 개념이지만 여러분들 그냥 막 이 개념 여러 개 나와 있는 거를 공부하시다 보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냥 나와 있는 것마다 다 이것 따로 이것 따로 하시지 말고 그냥 같이 놓고 공부를 하셔도 크게 문제 없을 거니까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이요. 한번 조금만 신경 한번 써 주십시오. 이런 부분들이요. 자, 그래서 우리 전압 V는 Q 쿨롱이 이동을 해서 얼마만큼의 일을 하느냐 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 뭐라고 정의를 내놨다? 전위차 또는 전압이라고 정의를 내놨다. 이렇게. 조금 전에 여러분들 이 단위도 좀 기억하셔야 돼요. 보시면은 자, 우리 V는 지금 뭐라고 돼 있나요? Q분의 지금 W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 Q분의 W라고 돼 있습니다. Q분의 W. 자, 우리 아까 W의 단위가 뭐였죠? 줄이에요. 여기 보시면 줄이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Q의 단위는 쿨롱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나눗셈이 되는 거니까 단위를 다시 따져보면은 줄 per 쿨롱이라고도 표시를 한다. 뭐가 되는 거죠? 볼트입니다. 그래서 전압은 여러분들 단위가 뭔지 모르셔도 다 알고 계세요. 몇 볼트라는 거 다 알고 계시다. 뭐 100볼트? 우리 집에 몇 볼트 들어오죠? 220볼트. 그거 모르신 분 없어요. 그래서 볼트라고도 하지만 이렇게 줄 per 쿨롱이라고도 한다. 뭐를요? 전압을 표시할 때. 그렇게 여러분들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이제 법칙, 이제 저항은 이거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저항은. 그러니까 저항은 요거 나오면서 바로 연이어서 부수적으로 설명을 좀 많이 드리기로 하고, 저항에 대한 부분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맨 처음에 저항에 나와 있는 것이요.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것이 이제 사람 이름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 무슨 법칙이라고 됐나요? 우리요? 옴의 법칙이라고. 사람 이름이에요. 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외국 사람이 돼서 이렇게, 그죠? 이렇게 씁니다. 우리 영어로 쓸 때는 Ohm's law 이렇게 말을 쓰는데 그냥 우리는 옴 또는 지금 여러분들 저기 보시면 옴이라고 돼 있죠? 어떨 때 시험 보면요, 옴이라고도 나와요. 뭐 시험 발음상의 차이니까 뭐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면서 이렇게 외우는데 이게 뭐야 그러지 말고요. 이제 영어 발음 또는 뭐 불어 발음상의 차이니까 그 발음 조금 틀린 것들 그런 것들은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뭐를 옴의 법칙이라고 해놨느냐? 전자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질을 우리 뭐라고 하냐? 전기 저항이 됩니다. 그죠? 전자의 흐름. 결국 뭐냐면은 전자의 흐름이라는 것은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질을 우리 뭐라 하자? 저항이라 하자. 전자의 흐름이 전류거든요, 결국. 그러니까 살짝 바꿔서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분을 전부 다 우리 뭐라 하자? 저항 성분이라 한다. 기억하셔야 돼요. 저항이라 한다. 그래서 단위는 뭐라 하죠? 단위는 자, 이런 것들이 처음에 정의니까 외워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표시는 이렇게 쓰고 읽을 때는 뭐라고 읽는다? 옴이란다. 옴의 법칙, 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그림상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여기 이제 저항 표시거든요. 심볼이요. 여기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표시를 하면 아, 이거 저항값이 15옴이구나 하는 걸 우리가 표시를 한다. 이런 뜻입니다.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도요. 그래서 자, 이런 부분은 이제 정의 나와 있는 거니까요. 정의 나와 있는 부분들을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 걸 한번 살짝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단위는 뭘 쓴다 그랬죠? 옴을 쓴다. 자, 그 다음에 컨덕턴스라는 단위는 여기다 표시만 해놓고요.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한테 부연 설명을 좀 더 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요. 자, 우리 뭐라고 했죠? G라고 표시를 하고 우리 컨덕턴스는 G라고 표시하고 저항. 우리 여기 나와 있는 이 저항을 우리 뭐라고 표시하면요? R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저항의 역수를 우리 뭐라 한다? 우리 컨덕턴스라고 한다. 이 명칭 하나 외워 놓으셔야 돼요. 컨덕턴스라 한다. 아까 뭐라 그랬죠? 저항이라고 한다. 맨 처음에만 좀 이 정의와 관련돼서 조금 딱딱하니까 그런 부분들만 여러분들 용어들, 단어 위주로 나와 있는 그런 용어들을 여러분들 한번 살짝 보셨으면 좋겠네요. 이런 부분들이요. 그래서 전기저항, 컨덕턴스, 저항 G는 뭐라 하자? R분의 1을 한다. 그럼 요거의 단위는 뭐냐? 자, 우리 1 나누기 아까 저항의 단위가 조금 전에 이 전기 저항의 단위를 우리가 뭐라 한다 그랬죠, 여러분들? 옴이라 한다 그랬잖아요. 요거. 그죠? 그러면은 여기 표시가 뭐냐면 5 이렇게 나옵니다. 저항분의 1이에요. 5옴분의 1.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쓰지 않나요, 여러분들이요? 혹시 모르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 10분의 1 됐을 때는 10의 마이너스 1승 이렇게 표시를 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표시가 돼서 나오는 책도 있습니다. 표시를 이렇게도 합니다. 마이너스 1승이라고. 이렇게요. 10분의 1은 10의 마이너스 1승이라고 표시하기 때문에 5옴분의 1이니까 5옴의 마이너스 1승으로 표시한다. 근데 요거보다는요. 자, 우리 시험 문제는 이렇게 표시를 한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컨덕턴스의 단위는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주로 이렇게 많이 쓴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99%는요, 이렇게 표시합니다. 뭐라고. 기억하셔야 돼요. 물론 요것도 맞지만 우리는 주로 뭘 쓴다? 여기 나와 있는 요 형태를 훨씬 더 많이 쓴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럼 지금 설명은 그 단어의 정의 나와 있는 것들 한번 잠깐 보면 맨 처음에 뭐였죠? 전류했습니다. 그 다음에 전압했고요. 세 번째 지금 저항을 설명하면서 저항하고 같이 나와 있는 지금 뭘 설명을 드린 겁니까? 우리 컨덕턴스에 대한 부분까지 설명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4개 설명드렸어요. 컨덕턴스는 그냥 저항에 우리 뭐라 하자? 역수라 하자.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 정도만. 자, 그래서 맨 처음에 나와 있는 이런 부분들을 좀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우리는 공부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 그러네. 그냥 그 정도만 여러분들 기억하고 넘어가셔도 시험 보시는 데는 뭐 전혀 지장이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들요.